자, 합니다. 좋아요. 마이크. 이 클릭 마이크. 자, 보면은 자, 페이지 사십 페이지고 자, 제목이 사람 유전. 사십 페이지. 사람 유전이에요. 사람 유전. 사람, 사람. 사람이 유전이에요.
사람이
먼저 자, 멘델은 멘델은 무엇으로 실험할게? 멘델이 실험한 그 대상 어떤 거게?
완두콩.
완두. 어, 안 보네? 완두를 왜, 왜 사용했을까?
키우기 쉽다.
보라고.
자손의 수가 많다.
그죠? 어, 자, 다시 처음부터 보라고? 어, 재배.
키우기 쉽다.
재배가 쉬워요. 뭐 재배 쉽다 하면 되고. 다음에 또
집에 쉽
자손이 많다.
어, 자손, 자손. 자손 수 많, 자손 많다. 수 많다.
가격이 싸다.
그러니까 구하기 쉬운 거. 구하기 이거 이것도 구하기 구하기도 쉽- 구하기도 쉽다.
완두가 뭐예요?
다음 또 어느 거? 또 뭐가 또 있을까요? 완두로 실험한 이유.
아, 대립이 뚜렷하다.
그죠? 대립 형제 뚜렷.
아니 그 완두가 뭐냐니까요? 완두콩이에요?
그 공부 안 한 티 내면 안 돼요.
완두가 뭐냐니까요? 알려달라니까요. 그러니까
아, 오케이. 대립 형제 뚜렷. 대립 형제 뚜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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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렷.
완두가 뭐지?
다음 또 어떤 관계?
완두.
하지마.
오케이.
자, 다음 또 어떤 거? 어떤 거?
그러게.
어떤 것도 이렇게 어떤 거 이렇게.
어떤 거일게요?
그래서 완두를 사용한 이유. 그래서 뭐가 또 있을까요?
음,
이게 뭐냐면 그 완두에 번째 식물이니까 자유로운 교배, 자유로운 교배 응, 가능하다. 교배 가능하다. 된 거. 그래서 자가수분 또는 뭐냐 타가수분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 오케이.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또 있다. 완두를 또 사용한 이유 뭘까요?
그러게요.
뭐냐면 완두콩 심지. 그래서 다음 완두콩 나올 때까지 시간이 한 몇 주면 돼. 오케이? 그것이 뭐냐면 한 세대, 한 세대가 짧다. 짧다. 오케이? 됐나? 이것 때문에 이제 완두로 이제 실험한 거야. 된 거야? 질문 질문. 그 먹는데 정신 팔리면 안 돼. 뭐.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멘델이 완두로 실험했는데 실험한 이유가 뭐냐면 일단 구하기도 쉽고 또 재배도 쉬워. 오케이? 그러면 또 보면 자손수가 많아. 한 번 완두콩 심으면은 완두 또 다시 다 열려. 그죠? 근데 완두 몇 개, 몇 개 생기게 그러면
스무 개 이상.
엄, 엄청 많지. 몇백 개, 최소 몇백 개 생겨.
응.
한 번 콩 심어서 나오는 그 콩, 콩삭지 완두가 수백 개 나온다고. 다음 또 완두 경우 우리가 이제 앞에서 했는데 완두 그 겉모습 동글동글 아니면 쭈글쭈글. 오케이? 또 완두 색깔 황색 아니면 녹색. 나? 그래서 대립형질 되게 뚜렷하다. 또 때리, 어, 대립형질 뚜렷하다는 것이 포인트고.
다시인가? 또 있다. 그 교배인데 그 어떻게 그러니까 이 완두가 있으면 얘에서 지금 그 나온 자손 어떻게 나오는지 전부 다 실험할 수 있는 거.
쌤 손목에 저거 언제 사신 거예요?
안 봤어?
안 봤어요.
파이터, 파이터.
<laughs> 내가 했어.
다음에 한 세대도 되게 짧아. 완두 심어서 다시 완두 나오기까지 그 과정 해봤자 일 년도 안 걸려. 한 몇, 몇 주면 돼, 몇 주. 됐나?
근데 녹음기 산 거 아니죠?
아,
소리가 안 들려요. 똑같은데.
이거 마이크 아니야 이거.
뭐요?
녹, 아, 녹음기? 녹음기. 그러니까 소리 내고 하는 거 아니고.
이거 왜 산 거예요?
그러게 말이다. 자, 그래서 사람 유전인데 사람 유전은 완두랑 좀, 좀 반대야. 사람. 사람의 경우는 굉장히 되고 그, 아, 그거, 그거 이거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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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무시 무시하고 자손수가 적어 적다.
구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사람 해봤자 평생 동안 해봤자 한 명 아니면 두 명 정도 나오는 거.
대립 형질이 뚜렷하지 않다.
어, 대부분 안 줄였, 안 줄였다고. 또 자유로운 교배하면 안 돼요. 또 안 되고 또 한 세대가 길어, 길다, 길다, 길다.
너무 길다.
최소 이십 년 이상 걸려. 그러니까 몇 번 실험하다 보면은 과학자가 갑자기 죽어. 어, 죽어야지 죽어.
그럼 후손의 후손이 계속
삐졌당. 삐졌당.
왜 죽어요?
나이 먹어서 죽어요.
죽고 싶어서?
아싸.
응?
그래서 자 보면 그래서 이런 거다 보니까 사람 유전은 어려워.
아니.
나? 그래서 사람 유전 연구 어려워서 그럼 뭐 연구해 말어.
안 한다.
안 해요.
연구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 연구하는 방법 어떤 거냐면 먼저 가계도. 사람 연구, 사람, 사람, 사람 유전 연구 방법인데 먼저 뭐 어떤 거냐면 가계도.
아, 써.
어, 공부 안 한다 이제. 가계도. 가계도 조사하고 가계도라고 하면은 이제 그 자신 뭐 혈연관계 어떤 뭐 할아버지, 아버지 뭐 자신 해서 그 관계 나?
<clears throat> 네.
그런 통해서 이제 조사하는 거. 나?
네.
그치? 가계도 조사하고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는 거냐면 통계 조사. 통계.
통계조사.
통계 조사는 어떤 그 자기 뭐 자기 집안보다는 아무튼 뭐 무작위로 해가지고 예를 들면 어떤 뭐 사건이 발생되려고 할 때 뭐 인구 몇몇 명당 몇 번 생기고 하는 거. 그럴 때 그거 지금 통, 아, 통계 조사하는 거.
네.
아, 공부, 공부 안 한다.
어, 저 보고 있잖아.
앞으로 가는 거 앞으로. 멍 때리고 보고 있대 그냥. 딱 봐도 공부 안 하는 거 아니야 멍 때리고. 다음 또 어떤 거, 어떤 거 할게. 어, 쌍둥이 조사. 쌍둥이. 쌍둥이. 쌍둥이 조사인데 연구, 연구인데. 이때, 이때 말하는 쌍둥이가 뭐냐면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이란성.
일란성, 일란성 차이가 뭐냐면 일란성은 어 닮은 사람이 똑같은 거 완전히.
닮았다 서로가. 성별 같다.
그러니까 일란성은 한 개의 난자 한 개의 정자 만나.
안, 난자가 이제 이제 수정란이 부, 분열해줘.
그래서 합체해서 나오는 수정란이 어, 휴지 어 반쪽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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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되는 분리.
분리돼서 이제 사람 사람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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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야.
닌겐, 닌겐,
그래서 처음에 다 똑같은 하나의 세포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똑같은 모습이야. 똑같은 성별이야. 지 뭐라고? 일란성 쌍둥이.
네.
이 라이벌 누구게? 이란성.
이란성.
이란성은 처음부터 난자가 총 두 개인 거야. 난자 두 개다가 별도 별도의 이제 정자 만난다. 만나서 이제 어, 어 똑같다는 보장 없다.
이제, 이제 성별도 다르고 외관도 다르고.
와,
그래서 보면은 그 이제 쌍둥이, 그러니까 이란성 쌍 이란성 쌍둥이 경우는 말하지 않으면 뭔지 몰라.
오,
나 딱 보, 어, 딱 보면 그 부모님은 똑같은 부모님인데 어 애가 나이 똑같네. 또 어떤 나이 차이 일 년, 일 년은 뭐 어떤 차이 나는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이제 나이 똑같은 그냥 학년이야. 그래서 뭐 그 같은 부모님이고 그래서 어, 뭐야? 이란성. 오케이 이거.
오,
하나. 물론 그때 그 성별 다 또 무조건 항상 다 같다, 항상 다 다르다는 그 보장 아니고, 그래서 성별 전부 다 무작위로 똑같은 성별도 가능한 거.
음, 와,
내가 본 이제 이란성은 거의 대부분 이제 남녀, 남자 남자 여자인 거 좀 많이 보고, 남자 남자 또는 여자 여자는 거의 못 본 것 같은 느낌?
네.
어, 그래. 자, 됐습니다. 해서 자, 이것이 뭐냐면 자, 보자. 자, 이란성 쌍둥이는 다 똑같은 유전자 가지고 있는 거. 똑같은 유전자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살면서 주어진 어떤 환경 때문에 나타나는 형질의 어떤 차이가 나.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란성 쌍둥이 연-, 조사합니다. 이해가나? 그래서 똑같은 유전자 가지고 있지만 사람 경우는 주위 환경 때문에 어떤 나오는 그 형질의 어떤 차이가 생긴다고. 내 말 이해가나?
예.
네.
다음에 또 뭐 또 있냐면 최근에는 그 과학기술이 발달로 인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 거냐면 저 유전자.
유전자 조작?
아니 조작, 조사, 연구. 조작하면 안 돼요. 아, 연구, 연구인데 조작하면 안 되지.
아니, 기술이 발달해서 조작할 수도 있잖아요.
유전자. 그러니까 사람이 유전자고 연구하는 방법이야. 연구를 조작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근데요?
그래서 유전자 분석, 분석, 분석한다. 분석. 혹시 애들 그거 하나? 그 사람이 그 유전자 지도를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있어. 보면 사람이 유전자 그 지도에서 이제 염기서열 있거든. 그거 부르는 이름 뭐라고 뭐라고 하게?
예?
사람이 유전자, 네? 유전자.
네.
를 이제 그 부르는 명칭이 있다고.
디엔에이?
아, 근데 그, 그니까 물론 유전자 어떤 이제 그 디엔에이 속에 들어간 어떤 물질을 그 어떤 것이 있는지 그것을 이제 부르는 이름인데 그것이 뭐냐면 이름이 게놈, 게놈 또는 뭐 지놈, 지놈 다 똑같아.
명칭, 개, 왜요?
발음상 근데 그것이 뭐냐면 이제 어떤 우리 사람의 경우 어떤 유전자가 있는 건지 물론 그것이 어떻게 뭐 나오는지 잘 모르지만 어?
아이고, 예.
어떤 유전자가 어떻게 있는 건지
네.
예.
그것을 전부 다 이제 연구해서 전부 다 이제 분석해서 이제 알아낸 건데 그것이 이제 지놈 또는 게놈이라고 부르는 거.
예. 예.
또 안 본다 너. 똑바로 앉아.
열심히 보고 있잖아.
아, 똑바로 뻥치지 마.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으세요. 똑바로 안 하는구나.
녹화 녹음 다 되고 카메라 돌려서 한번 찍어버릴까 그냥. 어떻게 공, 어, 공부하는지 태도가 영 불량합니다.
아니, 하고 있잖아요. 뭐가 불량해요.
무엇을 하고 있는데? 문제. 자, 사람 연구하는 사람 유전자 연구하는 방법 뭐가 있어요?
예?
사람 유전자 연구하는 방법 뭐가 있어?
사람이 뭐라고요?
유전자, 유전.
유전자.
사람 유전을 연구하는 방법.
가계도 조사.
정자 빼요.
어?
정자 빼요.
봐봐, 안 듣잖아. 사람 유전 연구하는 방법이 네 가지. 끝. 네 가지. 봐봐, 수업 안 들으면서 무슨 수업 듣는데 그냥.
아니, 새로 말해보라는 줄 알았죠.
아, 멍치지 마세요.
음,
너희들한테 그런 거 안 물어봅니다. 그래서 사람의 유전 연구 방법이 이렇게 있구나 보면 돼요. 됐습니까? 저희는 최근에 과학기술 발달로 인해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그래서 우리 보면은 이거 보면 이제 친자인지 아니면 친자가 아닌지 유전자 분석하는 거. 됐나?
그거 며칠 만에 나와요?
뭐 일주일 정도 걸려, 일주일. 그래요. 아무튼 그 최근에 우리 알 수 있는 거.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의 유전인데 문제. 그래서 우리가 염색체의 경우는 종류를 나누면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음.
염색체 종류. 앞, 우리 앞에 배운다. 염색체를 분류하면 우리 어떻게 분류할 수 있는 거? 크게 보면은 남자 여자 공통으로 갖는 것도 있고 또 성별을 나타내는 것도 있고.
중성,
그래서 남자 여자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염색체 뭐라 그러게?
남성,
본인만 본인 웃고 그냥. 남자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염색체 뭐라 그래?
공동체,
아, 그것이 뭐냐면 이름은 상염색체.
공동체,
상 상염색체가 있다.
상염색체.
오케이? 다음에 또 남녀 성별을 나, 나타내는 염색체가 있어. 그것이 뭐야? 이름은 남녀 성별을 나타내는 염색체, 그 염색체가 있다고. 그죠? 이름 성염색체다.
성염색체.
근데 안 쓰는구나. 소야, 소야.
네?
뭐 필기할 마음도 없죠, 그냥.
써요? 근데 몇 쪽이에요? 팔십사.
사십.
뭐 필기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쓰고.
음.
두 개만 나왔잖아요.
마음대로 해라. 나 모르겠다 그냥.
상염색체.
알아서 알아서 나 몰라.
솔직히 저거 필기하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성 이게 뭐냐면 보라고 하는 것보다 써가면서 그냥 공부하라고.
음, 아니, 아니.
눈팅 안 돼. 영화 보는 것도 아니고, 그죠? 눈팅 안 돼요. 써가면서. 그거 다 외워야 돼. 그래서 상염색체로 한 유전인 경우는 많어. 많다. 그리고 이렇게 구별한 이유가 뭐냐면 그 서로 간에 유전될 때 그때 그 보면 서로 간에 그 남녀마다 걸리는 비율이 좀 달라요, 이게.
네, 네,
먼저 상염색체에 대한 유전의 경우는 남자 여자 어떤 차이가 없어. 누가 많이 걸리고 누가 적게 걸리고 뭐 차이가 없는데 성염색체에 대한 유전은 남녀마다 서로, 서로 걸리는 비가 좀 달라요, 이게.
네. 음,
됐나? 오케이. 그래서 보자. 먼저 상염색체로 그 유전되는 그 경우 얘가 뭐냐면 많아요. 먼저 이제 눈꺼풀, 눈꺼풀, 눈꺼풀도 있고 또 어떤 것도 있는가면 그 귀, 귓불? 귓불? 귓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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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귓불 연휴 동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부었더라고요. 고름, 고름 났더라고요.
염증, 염증. 병어, 병어, 병어.
아, 그거 병원가구나.
재수 없어서 그쪽으로 세균 침입하면은 재수 진짜 없으면 죽어요.
오.
어, 좋아서. 어. 죽으면 시험 안 보니까.
오.
다음 또 있다? 어떤 것도 있는 거냐면 또 많, 많은데, 어?
귀는 없어요? 귀, 귀.
어, 귓불, 귀.
그냥 귀요.
궁금하냐?
아, 괜찮아요.
궁금할 거야?
에, 그냥 계속 진행하세요.
궁금할 거야?
아니, 안 궁금해졌어요.
어떻게 하면 돼? 아, 궁금할 거야.
피부는 안, 상염색체가 아니에요?
어? 일단 종류 많은데 우리가 배우는 내용에서 많이 안 배우고 조금밖에 안 배워, 조금밖에. 다음 또 어떤 것도 있는 거냐면 혈액형.
네.
그래서 에이비오식, 에이비오 식 혈액형. 혈액형도 있다.
네. 쌤, 혈액형 뭐예요?
기다려.
네,
등등등 등등.
비열?
A형이랑 B형, A형이랑 B형에서 O형이 날 수 있다며요.
그렇죠.
쌤, 혈액형 뭐예요? 뭐예요?
뭘까? 뭘까? 뭐 어떤 것 같아?
정답 B형.
에이비.
자, 그럼 성염색체의 유전인데, 자, 문제. 성염색체 종류 어떤 거 이게?
X, X, Y, Y.
아, 어, X는 Y.
아니, X, Y.
잡아. 그래서 X에 대한 유전 또 Y에 대한 유전도 있는데, 자, 성염색체에 대한 유전 경우는 얘는 먼저 X에 대한 유전을 우리가, 얘를 우리가 말할 때 반성 유전, 반성 유전이야. 반성 유전, 반성 유전.
반성유전.
참고로 Y에 대한 유전도 있는데 얘는 그 이름은 얘는 뭐, 이름은 환성 유전, 환성 유전, 환성 유전이다.
반성유전.
환성 유전. 이렇게 돼. 됐습니까? 그래서 반성도 환성이다.
안 보여요.
앞으로 와. 그리고 얘에 대한 유전이 얘. 얘가 뭐냐면 색맹. 색맹이랑 또 어떤 것도 있는 거냐면 혈우병, 혈우병, 혈우병. 뭐?
식 혈액 뭐라 써져 있는 거예요? 혈액형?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안 해요.
혈액형. 어, 공부할 마음 없으니까. 뒤에서 보자 뭐하냐. 멍 때리고 가만히 있고 시간 보내고 집에 가고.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지금부터 공부 안 하면 안 된다.
아니요.
다음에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지금 메인은 X가 메인이고 Y는 거의 안 나온다. 나? 그래서 Y에 대한 유전은 우리가 뭐 시험 문제에서 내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그 이론에서 간혹가다 나오지만 메인 아니다. 이건 무시하고 얘만, 얘만, 얘만 좀 잘 보면 돼. 그리고 참고로 보면은 색맹의 경우 색맹이 열성, 그리고 정상이 우성. 오케이?
쌤, 색맹이세요?
색맹이 뭔데?
색이 안 보인다.
아, 그 아니고 <laughs> 어, 색 구별이 안 돼.
색 구별을 못해요.
색이 안 보이면 그 맹인데 맹인이고. 어, 색이 안 보여.
아, 그래.
안 보여. 안 보여.
약, 약, 약간 색이 안 보인다니까 이게 노란색인지 아닌지 이제 모르는 건지 알죠?
어, 그것이 뭐냐면 그거 색맹. 그러니까 색이 어, 그러니까 아무튼 색맹, 좀 색맹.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보여서 맞아.
크게 보면 색맹일 때 보면 특히 보면 어... 그 빨간색과 녹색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거.
아, 근데 쌤 솔직히
그것이 정록색맹.
이거 무슨 색이에요?
뭐 어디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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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사해.
이거 손가락 무슨 색이에요?
쌤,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 이거 무슨 색이에요?
하지 마.
그 예전에 어떤 글을 봤는데 그 이 사람은 이거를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어릴 어릴 때부터 빨간색으로 배웠으니까 빨간색이라 하면 어떻게 되죠?
전에. 아 그것이 어.
에, 몇 개를 색깔이 아, 모르,
아 그건 아니지.
어떻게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정록색맹.
설득을 시킬까요?
다른 사람들 다 보면 우리가 빨간색이라고 하면서 다 보여주고 색깔 뭐니 물어볼 때 어 다른 색깔로 말하면 이제 색맹. 완전 다른 색깔로 말하면 완전히.
근데, 근데 이 사람 어릴 때부터 이거를 빨간색이라 생각해서 어?
어, 그, 그 사람만 그런 뿐이고, 어, 잘못한 것 뿐이고, 그 사람만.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이제 차 운전할 때 신호등, 신호등, 빨간불 그리고 이제 그 초록불 가운데 노란 거 불.
네, 네.
그래서 빨, 노, 초인데 빨간색 불인데 어 파란불이다. 그건 안 되죠.
근데 어릴 때부터 그랬으니까 그렇게 배, <laughs> 배워왔으니까 그런 걸 딱히 안 느끼지 않고 뭐 지장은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만 그게 잘못 안 거야. 그러니까 그것이 뭐야? 그러니까 그것이 그 사람만 그런 거야. 그 사람만. 그것이 운전할 때, 운전 운전할 때
네.
아니, 애초에 빨간, 빨간색일 때, 빨간색이 초록색 오니까 그건 초록색으로 맨날 멈췄으니 그건 문제 없는 거잖아요.
직장에서. 그러니까 보면 어. 그러니까 정록색맹인 경우가 빨간색과 초록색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
아, 두 개 똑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 빨간색 때 달려야겠네.
아, 그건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아무튼 구별 못한대. 구별을.
아,
그러니까 신호, 그러니까 운전할 때 신호등 보고서 운전해야 되는데 무슨 색깔이 뭔지 뭐 구별 못하니까 안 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우리 운전면허증 보면은 운전면허증 시험 봐서 무조건 다 통과가 아니고 그 어떤 체력 검사도 한다고. 시, 뭐, 어, 신체 검사, 청각, 뭐 시각, 뭐 그 색맹 전부 다 검, 전부 다 검사하는 거.
음,
해서 이제 색맹이라고 하면 이제 운전면허 거의 안 주죠.
음,
주면 이제 사고 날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것을 또 보정하는 뭐 안경도 있다라고 하니 그건 뭐 됐고 우리 그것은 뭐 할 거 아니고. 그래서 열성, 열성. 아무튼 색맹은 열성이다. 다음에 혈우병. 이것이 뭐냐면은 어떤 상처가 나면은 피가 안 멈춰.
계속 난다.
멈춰.
계속 나온다.
조금만 상처 나도 피가 안 멈춰. 계속 막 흘러. 계속 흘러.
음, 그럼
그럼,
딱지가 안 돼.
피 다 막 튀어나오면
그러면 왜 그런 거예요?
유전병. 유전병.
예.
유전병이니까 평생 안고 사는 거야. 안고 평생.
이제 그러니까 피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안 된다?
유전병 평생 못 고쳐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씩.
쌤, 쌤, 유전 피부병 같은 것도 안 고쳐지나?
또 병원, 병원, 병원. 응급실 보고 해야 돼. 또 유전은 평생 달고 사는 거야. 유전은.
아이씨.
유전.
<laughs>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네,
걱정아. 공부 안 해요 그냥.
네. 알레르기는요?
유전병 하죠. 다 똑같아.
예.
아,
예를 들면 이제 그 복숭아 같은 알레르기?
예.
이 사람 계속 평생 쭉 그냥 달고 사는 거죠 그냥.
아니, 나 평소에 화장품 못 바르노.
어?
평소에.
어, 어느 어느.
아니, 저 햇빛 알레르기 그런 거 있고.
그냥 아무튼 다 똑같아. 그건 평생 다, 다 다 살고 살고 다 살고 좀 다 살고 하는 거고 딱히 뭐 개선할 거 없습니다.
슈.
그래서 양성성 양성 쓰거든.
그 그거 그 면역력 높이면 괜찮아진다 하잖아요.
알레르기 해봤자 알레르기가 심하게 반응하면 이제 죽어요. 또 사람 죽어.
음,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요.
어. 그러면 죽으면 안 되니까.
저 맨날 부어 있잖아요. <laughs> 근데 왜 안 좋, 안 좋으시지?
뭐 지난번에 그 뭐냐, 화장품 싼 거 써가지고 맞나?
아니, 아니요. 그냥, 그냥 비싼 거 써도 그래요.
아닌가?
그 화장품에 있는 자체를 못 쓰더라고요.
그럼 안, 안 쓰면 돼. 그거 안 쓰면 돼.
방부제 못 씀. 방부제 못 씀.
방부제?
네.
네 얼굴에
알레르기 있어요.
방부제?
방부제를 발라?
방부제, 아니, 화장품에 방부제 있잖아요.
있나?
네. 몰라요?
있으면 약간 그 안 좋은 거 아니야?
에휴, 다 있어요, 화장품에.
없을 건데?
화장품에 다 방부제가 들어있어요.
다 있다고? 방부제 그 이제 케이스에 이제 포장해서 방부제 겉에 따로 있는 거.
아니, 그거 수업하시죠.
그래서 자 보면 보면 어 그래서 이렇게 있다라고 봐야 돼. 그래서 일단 예를 눈꺼풀 눈꺼풀 보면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것만 전부 다가 아니야. 또 많어. 많지만 대표적인 예 정도 되는 거.
눈꺼풀, 갯벌,
눈꺼풀, 외꺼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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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꺼풀이고 다음에 쌍꺼풀. 어이 망했다. 이, 응? 어떡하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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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다시 실패. 쌍꺼풀. 이거 이거 쌍꺼풀. 이거 라고 할 때 이 사람이 열성 우성이다. 오케이? 이 모습이 됐죠?
음.
물론 요즘에 보면 그 성형기술 발달로 해서
나도 쌍꺼풀.
어 성형기술 발달로 해서 이제 외꺼풀이 그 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 쌍꺼풀로 변할 수 있지만
근데 이상하게 쌍수한 건데 티 많이 나는데.
뭐 부끄러워하면 아무튼 바꿀 수가 있지만 해봤자 그 겉모습만 바뀐 것 뿐이고 어떤 좀 뭐냐 디엔에이가 뭐 바뀐 것은 아니고.
음.
그래서 이 외꺼풀 사람은 해봤자 열성이다 보니까 자손한테 항상 이제 그 외꺼풀인 것만 다 줄 수가 있는 거야. 그죠? 그래서 자손마다 항상 보면 이제 그 병하고 해야 돼. 병하고 다 봐야 돼. 아무튼 예를 들면 이것을 쓸 때 보면은 외꺼풀과 그리고 쌍꺼풀 사람이 그 결혼하면은 나온 자손은 어떤 거 나오게?
아, 왜 꺼풀?
물론 보면은 전부 다 그 이제 대리상질이면서 전부 다, 다 순종인 거
쌍꺼풀,
저 외쌍으로 나왔는데.
순종.
저 한, 한쪽이,
반반? 그거 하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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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지마. 그거 우리 안 해.
한쪽이.
하지마. 이 사람은 해봤자 그 열성 스몰 스몰.
네.
이 사람은 이제 순종이면서 우성. 그래서 라지 라지. 오케이?
E,
라지 라지. 라고 할 때 자손 뭐가 돼? 그러면?
이에스. 아니.
이, large, small, E.
어 large small이 되면서 이 사람은 나온 표현형은 얘는 쌍꺼풀 나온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가 우성이니까.
쌍꺼풀. 그죠?
아, 진짜 쌍꺼풀로 나와요?
라지가 우성인가? 원래 그런 거.
어? 아닌데.
봐봐, 잘 봐, 봐봐,
뭔 소리야?
왜 난 아니지?
봐봐. 잘 들어봐. 그러니까 한쪽이 전부 다 그 순종, 순종이 전부 다, 다 순종일 때.
네. 아, 잡종이.
만약 이것이 만약 이것이 아니고 라지 스몰이면 그러면 어?
레전드 쌍꺼풀. 레전드 쌍꺼풀.
에휴,
보자. 그래서 이 경우라면 이제 그 자손 경우는 해봤자 경우수가 large small 아니면은 스몰 스몰 되니까.
스물스물.
그러니까 자손 경우는 쌍꺼풀 있고 또 쌍꺼풀 없고 하는 거 전부 다 가능한 거.
오케이.
한쪽이 무엇인지 먼저 확인해야 돼. 그죠?
오케이.
이게. 그래서 참고로 보면 이제 외꺼풀인데 쌍꺼풀인 자녀 나올 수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외꺼풀 외꺼풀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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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인데 여기서 항상 스몰 스몰밖에 안 나온다.
네.
그래서 외꺼풀인데 쌍꺼풀 나오면 병한 거, 병한. 그죠? 보니까 부모님 보니까 전부 다 그 쌍꺼풀 없, 없는데 자손만 어 쌍꺼풀이네?
어,
그럼 뭐다 뭐 한 거? 병한 거, 병한 거, 병. 병 와서 갑자기 없던 거
오,
자꾸 누가 똑똑 두드리는데요.
생기는 거. 똑똑해, 톡톡이 톡톡이 톡톡.
에이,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좀 더 더합니다.
네.
이렇게.
안녕히 안녕히.